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캐릭터를 리뷰해 볼 거냐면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티어4에 대한 정보들을 다들 알고 계실 법한, 하지만 이번에 정말 자체적으로 떡상이 됐지만 굉장히 문나이트 그리고 헐크랑 비교가 되고 있는 은하수 빨판 베놈 티어4를 가지고 왔습니다. 베놈 같은 경우엔 기존보다 성능이 월등하게 어마무시하게 떡상이 됐지만 헐크와 문나이트랑 정말 많이 비교되고 있는 컴뱃 티어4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베놈 티어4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리뷰를 도와주신 팀 저스티스 소속의 TMVIP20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게 TMVIP20님의 베놈 티어4 스펙이에요. 일단 물리공격력 67,000에다가 나머지는 전부 다 풀 세트으로 맞춰주신 모습, 거기에다 관통은 20% 정도 됩니다. 거기에 영웅장비는 30강 풀강에다가 5축 정도 맞춰주셨고요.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분노와 헐크의 세트 효과 12단계 적용 중이고, 수장비는 분노의 CTP를 줬습니다. 거기에 유니폼은 신화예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왕의 돌진이라는 새로운 티어4 스킬이 나왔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스트라이커 스킬 사용 시 생명력 14% 회복, 거기에다가 모든 일반 공격력 90% 증가, 티어 3 스킬 게이지 9% 충전. 아마 이게 예를 들어서 냉옥 캐릭터가 만약에 티어 4가 나오게 되면 아마 이거가 100% 그리고 10% 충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약간 차이가 있다라는 점, 현재는 냉옥에 티어 4가 없기 때문에 조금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티어 4 스킬로만 놓고 봤을 때 아무래도 베놈 티어 3를 쓰기 위해서 게이지가 살짝 모자란 것을 이 부분에서 충당하지 않을까 싶어요. 티어 3 스킬에 공격형 용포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티어 4 스킬이 나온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스킬 설명을 다 지난번 영상에서 했기 때문에, 유니폼 리뷰에서 했기 때문에 바로 테스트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베놈 티어 4로 파견 임무 한번 돌려볼 텐데 아무래도 시작부터 역상성이라 조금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가봅시다. 과연 어떨지. 계정 차이가 있어서 파견 임무에 대해서 조금 정확한 리뷰는 조금 힘들겠지만, 오, 생각보다 빨리 밀어주는 모습, 거기다 회피무시 좀 터져주고요. 좋습니다. 현재로서는 1번 스킬 써주는 게 진짜 너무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1번 스킬보다는 5번, 4번, 3번을 좀 주력으로 써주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은데 3번은 잘 안 쓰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조금 아쉽고 다른 이제 심비오트 캐릭터보다는 좀 광범위한 스킬이 좀 짧은 느낌? 이 부분은 좀 지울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정 차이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좀 잘 미는 느낌? 티어 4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아무래도 계정 차이도 있긴 하긴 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분 남겨놓고 클리어를 한다면 나쁘지 않은 성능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오, 좋아요. 2분 10초 정도. 이 정도면은 일반적으로는 제 계정 같은 경우에는 2분 안에 클리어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오, 좋아요. 일단은 파견 임무에서 굉장히 두드러지는 효과를 볼 수 있다. 초보분들도 베놈 갔다가 파견 임무 돌기가 굉장히 수월해졌다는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12-1을 요 계정으로 한 30초 남겨놓고 아니면 1분 남겨놓고 클리어를 한다 라고 하면은 확실히 좋은 캐릭터는 맞는 것 같아요. 1분까지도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 한 30초 정도 남겨놓고 클리어한다면 그것만으로도 베놈이 굉장히 파견 임무에서 좋은 효율을 보여준다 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컴뱃이라서 역상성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요. 좋습니다. 1분 24초 남겨놓고 보스까지 왔어요. 문걸 얼마만에 잡을지 1분 컷 해주면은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단일 딜 한마디로 보스만 잡는 걸로만 따지면은 베놈이 굉장히 잘 잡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다른 티어 4 캐릭터들은 쪼를 잘 못 잡아서 시간 질질 끌리면서 못 잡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왠지 베놈은 단일 보스는 빨리 잡을 것 같다라는 좀 예상이 좀 들거든요. 일단 이제 1분 남은 상태, 앞으로 한 30초 안에만 클리어한다면 파견 임무에서 정말 도드라지는 효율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약간 간당간당한 모습, 여기서 좀 역상성에 대한 문제가 좀 있지 않을까, 역상성 이슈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클리어한다면 굉장히 좋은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20초 정도 남겨놓고 클리어, 요 정도라고 하면은 파견 임무 능력은 굉장히 뭐 괜찮은 수준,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역상성이라는 부분을 감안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캐릭터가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파견 임무 혼자 도는 거 아니니까. 자, 한번 더 레전드 모드 레전드 24단계 베놈으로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어떨지. 이번에는 에베놈을 좀 데리고 왔어요. 24단계라서. 그래서 보급형 물리 그리고 다단히트 피해량을 갖고 왔는데 버프를 과연 어떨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1사이클 데미지가 오, 좋습니다. 1사이클 데미지로 1장판을 본다. 이거는 굉장히 괜찮다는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스킬 쿨 타임 딱딱딱 잘 맞춰서 데미지를 넣는다면 굉장히 효율적이지 않나 싶어요. 그러면 3tier에다가 4tier 받고 4번. 아, 약간 분노가 삑사리 났음에도 불구하고 not bad한 상황인데, 저는 요번에 베놈 티어 4를 한번 연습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있어요. 베놈이 참 좋긴 해요. 정말 떡상을 엄청나게 한 건 맞긴 합니다. 그런데 스킬을 우겨 넣는데 굉장히 제약이 많아요. 뭐 이것도 눌러야 되지 저것도 눌러야 되지, 정말 눌러야 될 게 너무 많아서 굉장히 불편? 예, 딜은 정말 만족하는데 쿨 타임이랑 메커니즘이나 뭐 이런 거 다 생각을 해봤을 때 굉장히 딜 넣기가 불편하긴 합니다. 그래서 유저분들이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하는 거 바로 헐크, 문나이트랑 비교될 때 항상 베놈이 불상맨처럼 좀 입을 삐쭉 내밀 수밖에 없는 부분이 바로 이 스킬 메커니즘에 있어요. 헐크나 문나이트는 굉장히 단조롭게 딱딱딱 들어갈 수 있는데 베놈은 좀 눌러줘야 되는 게 너무 많단 말이죠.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많이 비교를 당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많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킬을 딱딱딱 맞춰가지고 여유롭게 잘 박아준다면 굉장히 흡족한 데미지, 지금같이 와우! 좋아요. 24단계인데 보급형 리더에다가 버퍼 들고 24단계를 이렇게 빠르게 3분 만에 dragon phase를 본다는 건 굉장히 이례적인, 에베놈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줄 거라는 생각은 좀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베놈이 무조건 안 좋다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월드보스 레전드에서는 어떻게 보면 남들보다 굉장히 패왕적인 느낌을 보여주긴 합니다. 뭐 얘기 드렸을 때 뭐 80단계급에서는 베놈이 필수가 될 수 있다라는 평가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게 아니라 거대보스 레이드나 월드보스 레전드가 아닌 이상에는 그걸 유저분들에게는 좀 성향이 갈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베놈이 좋다라고 평가할 수 없겠지만 자체적인 능력으로서는 베놈이 정말 좋은 캐릭터가 될 수 있겠네요. 월보는 진짜 잘 뛰어. 자, 그러면 좀 더 진지하게 패보기 위해서 거대보스 레이드 도르마무를 한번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침 컴뱃날이라서 신나게 팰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한번 가봅시다. 근데 베놈이 참 듬직하긴 한데 뭔가 눌러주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감을 많이 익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들고요. 아무래도 전 똥손이다 보니까 네, 실수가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게 좀 아쉽고요. 데미지는 굉장히 괜찮아요. 뚜까 패는 데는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뚜까 패는데, 와우, 벌써? 벌써 강제 phase로 넘어갔다라는 점 괜찮습니다. 그래서 월드보스 또는 거대보스 레이드에선 굉장히 좋은 효율을 발휘하고 있는 베놈이라고 밖에는 설명이 안 되는데, 과연 티어 4까지 박으면 분노 삑살이 살짝 아쉽네요. 그래서 딜 넣기가 조금 애매해요. 여기저기에서 막 분노가 터져버리니까 조금 딜 맞추기가 힘들고, 저희가 똥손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거의 뭐 그런 확률이 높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적인 딜링은 가져갈 수 있다. 그리고 피격시 회복이라는 스킬, 그리고 점막 이런 거 먹어주면서 회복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에 베놈이 그냥 확실한 딜러로 변모한 게 아닌가란 평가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걸이라든지 아니면 PVP 능력은 아직 테스트 안 해봤지만 그걸 유저분들은 문나이트랑 항상 비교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계정 육성, 계정의 전체적인 포괄적인 컨텐츠를 위해서 베놈을 키우는 건 조금 아니다. 하지만 정말 강력한 물리 딜러를 원하신다고 하면 베놈은 정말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좋다는 건 아니야. 항상 비교당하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자, 한번 베놈 티어 4 갔다가 타임라인 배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노를 제거하고 일반 재생을 줬을 때 과연 베놈이 얼마나 효율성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상대는 타노스 3tier. 과연 어떨지. 5번 지키고 무적 터지고 데미지로 한번 찍어 눌러주는 모습을 보여주나요?
버텨주면, 아, 기스도 안 갔는데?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기스도 안 갔습니다. 뭔가 관통기라든지 뭔가 박혀주면서 뭔가 대활약을 해줄 것 같은, 뭔가 지면 데미지를 깔아주면서 다 갉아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타노스한테 기스 한번 못 내는 조금 안타까운 모습이 보여집니다. 뭔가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보죠. 상대는 타노스 3tier. 과연 어떨지. 이번에도 똑같이 오, 한번 밀어주질 못하네요. 바로 그냥 5번 꽂히면서 그냥 관통돼서 죽어버린 모습입니다. 좀 많이 아쉽죠. 뭔가 관통기를 박아주면서 한 방에 확 잡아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 그렇다면은 아무래도 쿨 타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리 센트리로 쿨 타임을 벌어놓고 나서 가보도록 할게요. 과연 어떨지. 자, 다음은 타노스 3tier. 과연 그냥 녹았죠? 예, 관통기는 여지없이 발리는 모습입니다. 확실히 PVP 능력 그런 거는 그렇게 크게 작용되지 않는 베놈을 볼 수 있어요. 뭔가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몰아세우고 깔아주고 뭔가 상대방을 압도할 것 같은 베놈이었는데 PVP 효율성은 굉장히 많이 떨어져 보입니다. 이게 맞나 싶다. 자, 오늘은 새로운 유니폼 그리고 새로운 티어 4로 굉장히 강력한 베놈이 된 킹인블랙 베놈 티어 4를 리뷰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뭐 제 생각이 무조건 맞진 않지만은 저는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월드보스 레전드 거대보스 레이드에서 굉장히 강력한 물리 딜러로서 베놈은 효율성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숙명, 다른 티어4 컴백과 굉장히 많이 비교가 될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내용은 따로 영상으로 만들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티밋 월드보스만 놓고 봤을 때는 베놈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베놈을 무조건 키워야 되느냐 그렇게 물어보신다면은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닌 이유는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만들어 볼까 하네요. 하지만 PVE 능력성은 너무나도 좋지만 PVP 능력이 조금 많이 저하된 느낌이라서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 너무 괜찮은데 뭔가 뒤가 구리네.